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6-2-2 밀도차를 이용한 분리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먼저 오늘의 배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밀도차를 이용하여 고체 혼합물 또는 섞이지 않는 액체 혼합물을 분리하는 방법을 이해하고 우리 주변에서 사용되는 예를 찾아 설명할 수 있다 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증류를 이용해서 분리하는 방법을 이해해 봤고요. 이번 시간에는 물질의 특성인 밀도를 이용해서 고체 혼합물 혹은 섞이지 않는 액체 혼합물을 분리하는 방법을 이해해 볼 거예요. 자, 밑에 준비된 문제가 있는데요. 먼저 문제를 보기 전에 계란의 구조를 같이 한번 볼 거예요. 달걀의 구조는요, 다음과 같이 이렇게 껍질 안에 여러 가지들이 있습니다. 굉장히 다양하게 있죠. 우리가 흔히 흰자와 노른자 외에도 존재를 하는데요. 그 안에 살짝 끈같이 보이는 알끈이라고 하고요. 노른자는 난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흰자는 난백이라고 하고요. 자, 그러고 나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구조 중에 하나가 바로 기실인데요. 여러분들 계란을 삶아보면은 계란 한쪽이 이렇게 공기층이 존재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그쪽을 깨보면 바로 알쪽에 껍질 바로 아래에 흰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빈 공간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빈 공간이 존재하는데 이 공기구멍이 이제 존재한다는 거, 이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난각이라고 하는 것은요, 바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껍질이에요. 이 껍질 또한 까칠까칠한 것도 있고 매끈매끈한 것도 있고 이런 등등의 껍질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갈색의 껍질이 있고 그 다음에 흰색의 껍질도 존재하죠. 자, 이렇게 대략적으로 달걀의 구조를 알아보았는데요. 넘어가 우리 준비된 문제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오늘 급식인 에그 샌드위치를 만들기 위해서 영양 선생님이 신선한 달걀을 주문해놨어요. 그래서 오늘 오전 8시 30분까지 급식실로 신선한 달걀을 받기로 했었어요. 업체로부터 연락을 한 거죠. 그러고 나서 오래된 달걀은 이제 폐기 처분하기 위해서 냉장고에서 꺼내서 이제 한쪽 테이블 위에다가 이렇게 모아놓은 거예요. 그런데 영양사 선생님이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에 납품업체가 왔다 간 겁니다. 그러고 나서 오래된 달걀이 있는 쪽에 놓으라는 말인 줄 알고 거기에 이제 신선한 달걀과 뒤섞여서 놓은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급식을 만들기 위해서는 적어도 11시까지 어느 정도 준비가 돼야 됩니다. 현재는 시각이 거의 9시가 다 되어 가고 있고요. 얼마 정도 시간이 여유가 없기 때문에 빨리 신선한 달걀과 오래된 달걀을 구분해야 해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오래된 달걀과 신선한 달걀을 구별할 수 있을까요? 구분할 수 있을까요? 자, 잠시 시간을 드릴 테니까요. 오래된 달걀과 신선한 달걀을 깨지 않고, 깨트리지 않고, 그 껍질을 깨트리지 않고 구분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 정도를 고민해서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방법 1번, 방법 2번 두 가지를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할게요. 시작! 자, 달걀을 깨트리지 않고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을 써보셨나요? 자, 우리가 계란을 깨트렸을 때 노른자가 이렇게 팍 퍼지면 오래된 달걀이다. 그리고 퍼지지 않고 동그랗게 모여 있으면 신선한 달걀이다 라는 정도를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달걀을 깨트리지 않고 구분해야 될 방법이 있다면 어떤 방법이 있는지 오늘 우리가 배워야 하는 밀도차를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할 거예요. 준비된 영상을 보고 오래된 달걀과 신선한 달걀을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을 아래 표에다가 정리해 주세요. 자, 그러면 영상 시작합니다.
걱정 마세요, 선생님. 잘할 수 있다고요.
그래, 학교 동아리로 탐정단을 하겠다니 정말 탐정놀이를 좋아하는구나. 그럼 열심히 하렴. 나도 같이 홍보해줄게.
하, 탐정놀이가 아니라 탐정이라고요. 네, 들어오세요.
여기가 탐정사무소 동아리방이야?
응, 의뢰를 하러 온 거야?
아니, 나도 탐정이 되고 싶어서. 열심히 할 테니 나를 조수로 받아주지 않을래?
유능한 탐정에겐 조수가 필요한 법이지. 좋아. 제1화.
달걀을 구하라.
조수는 이제 안 받아요. 저 선생님 소개를 받고 왔는데 여기에 오면 곤란한 일을 해결해 준다면서? 네, 무슨 일이세요? 큰일이 생겼어. 당장 오늘의 급식이 위험해. 어제 저녁에 퇴근할 때 보니 전에 사용하고 남은 달걀이 있더라고. 오래돼서 버리려고 어제 잘 모아두었는데 오늘 출근해서 보니 식자재 배달해 주시는 분이 오래된 달걀이 있던 자리에 새 달걀을 같이 놓고 가버리신 거야. 학생들이 먹어야 하는 건데 오래된 달걀을 줄 순 없잖아. 오래된 달걀을 분리할 수 있는 방법 어디 없을까?
잘 오셨어요. 자, 조수! 여기에 물을 반 정도 받아다 줘.
물? 물로 해결할 수 있을까?
물론이죠. 물속에 달걀을 넣으면
모두 가라앉았어.
그렇지만 여기에 소금을 넣어서 소금물을 만들고 소금을 더 넣어 농도를 진하게 하면
아휴, 세상에, 달걀이 점점 뜨잖아.
신선한 달걀은 밀도가 크지만 오래된 달걀은 밀도가 작아. 그래, 밀도차를 이용한 거구나.
맞아. 꽤 똑똑한데?
아, 고마워. 남은 달걀들도 모두 그렇게 분리해야겠네. 오늘 점심급식 기대하라고.
네, 기대할게요.
기대할게요.
영상 속에서는 오래된 달걀과 신선한 달걀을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은 다음과 같이 말했었어요. 물이 담긴 수조에 달걀들을 모두 넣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소금을 조금씩 넣어서 녹여줍니다. 우리가 이전에 배웠다시피 물에다가 소금을 조금씩 넣으면 소금을 넣은 정도에 따라서 소금물의 밀도가 증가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점점 소금물의 밀도가 증가하다 보면 오래된 달걀은 소금물보다 밀도가 작아지게 되어서 수면 위로 떠오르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셔야 되는 게 뭐뭐보다 밀도가 작아진다라는 표현, 밀도가 작아지게 되면은 떠오른다 라는 표현을 같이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밀도에 따라서 물질이 뜨고 가라앉는 성질을 이용해서 오래된 달걀과 신선한 달걀을 구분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넘어가서 탐구 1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탐구 1번은 고체 혼합물을 분리하는 방법인데요. 자, 다음과 같이 생수병, 우유통, 요구르트통과 같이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플라스틱들이에요. 이 플라스틱들을 조각조각 자른 거예요. 비슷한 크기로 자른 거죠. 자, 여러분들 이 고체 혼합물 보이시나요? 고체 혼합물. 자, 이 고체 혼합물들을 어떻게 하면은 종류별로 다시 분리할 수 있을까? 라고 고민해 보시면 됩니다. 이때 여러분들이 고려해야 될 점은 물의 밀도는 1g per 밀리리터라는 점. 자, 다른 것 혹은 1g per 세제곱 센티미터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혼합물의 밀도는 성분 물질이 섞여 있는 비율에 따라 달라진다라고 배웠었습니다. 위에서 소금물이 그 예시가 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밀도가 작은 물질은 밀도가 큰 물질 위에 뜨고 밀도가 큰 물질은 밀도가 작은 물질 아래로 가라앉는다 라는 표현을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러면 잠시 시간을 드릴 테니까 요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어떻게 하면은 생수병, 우유통, 요구르트통을 구별할 수 있는지 고민해서 답안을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자, 대략적으로 어떻게 하면은 고체 혼합물을 분리할 수 있는지 고민을 해보셨나요? 작성을 해보셨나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예상한 실험 방식이 맞는지 한번 준비된 실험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험에서 본 내용을 같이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플라스틱 혼합물을 같이 물에다가 넣었습니다. 이때 물의 밀도는 1g per 세제곱센티미터예요. 그러면 물보다 밀도가 작아서 위로 뜨는 우유통 조각은요, 밀도가 0.95이기 때문에 위로 둥둥 뜨게 됩니다. 따라서 그런 경우에는 뜰채 혹은 수저로 건져내게 됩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물, 그 다음에 요구르트통 아니면 생수병 이렇게 조각들에게는요, 소금을 조금씩 넣어서 녹이게 됩니다. 그러면 이 소금물은 혼합물이기 때문에 밀도는 성분 물질이 섞여 있는 비율에 따라 달라지게 되고요. 이때 소금을 많이 넣으면 넣을수록 점점 소금물의 밀도는 증가하게 됩니다. 이때 소금물의 밀도가 요구르트 통보다 조금 커지게 되고 생수병의 밀도보다는 작은 상태일 때 소금물보다 밀도가 작아져서 위로 뜨는 요구르트 통 조각은 1.05고요. 이때 뜰채나 수저로 마찬가지로 건져냅니다. 그렇다면 소금물 아래쪽에는 남은 생수병 조각이 있는데 이때 소금물의 밀도는 생수병 조각인 1.38보다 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생수병 조각을 꺼낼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아래쪽에 가라앉아 있기 때문에요. 이때는 거름 장치를 이용해서 혼합물을 부어버리면 소금물은 거름종이를 통과하고 남은 생수병만 거름종이 위에 남게 되어서 생수병을 얻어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고체 혼합물을 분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다음에는 이제 섞이지 않은 액체 혼합물을 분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혼합물의 양이 적을 때, 양이 조금만 있을 때는요, 바로 스포이트를 사용하고요. 반면에 혼합물의 양이 많을 때는 분별깔때기라는 도구를 사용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혼합물의 양이 적을 때 먼저 볼게요. 혼합물의 양이 적게 되면요, 이 액체 혼합물을 시험관에 부어버립니다.
그 다음에 스포이트로 밀도가 작아 위에 떠있는 액체 물질을 덜어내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전 실험에서 스포이트로 물의 양을 조절하듯이 마찬가지로 이 스포이트를 이용해서 위에 떠있는 액체 물질을 덜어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분별 깔때기를 이용할 때는 이제 양이 많을 때인데요. 이렇게 액체 혼합물의 양이 많을 때는 분별 깔때기에 먼저 넣고 층이 분리되길 잠시 기다려줍니다. 그 다음에 분별 깔때기에 마개를 열어주는데요. 이 내용은 조금 이따가 옆에다가 설명이 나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마개를 열고 아래쪽에 달린 꼭지를 열어서 문을 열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마개를 열어서 밀도가 큰 아래층의 액체 물질을 먼저 분리해냅니다. 그래서 액체 물질을 분리해내고 남은 위에 떠있는 밀도가 작은 물질은 나중에 덜어내게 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마개를 왜 여는 건지를 한번 설명해 드릴 건데요. 분별 깔때기의 마개를 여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꼭지를 돌릴 때 반드시 먼저 마개를 열어야 되는데 만약 마개를 열지 않으면 아래층 액체가 빠져나가면서 내부 압력이 감소하게 됩니다. 내부 압력이 감소하게 되면은 꼭지를 통해 오히려 바깥쪽에 있는 공기가 들어오게 되면서 분리되어 있던 층이 뒤섞여 역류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것을 막아보고자 바로 분별깔때기의 위쪽에 항상 닫혀있는 마개를 열어줍니다. 닫아주는 게 아니라 열어주게 됩니다. 이 내용이 잘 이해가 안 되는 친구들은요, 중학교 1학년 교육과정에서 압력과 부피, 압력과 이제 온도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서술이 되어 있는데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섞이지 않은 액체 혼합물의 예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참기름과 간장이 있습니다. 여러분, 참기름과 간장을 섞게 되면은 어떤 것이 위로 가고 어떤 것이 아래층으로 갈 것 같아요? 자, 보면은 참기름은 기름이기 때문에 밀도가 작아서 위층에 존재하게 되고요. 간장은 아래층에 존재하게 됩니다. 그리고 물과 에테르에서는요, 에테르가 밀도가 더 작기 때문에 위층에 가 있고, 그 다음에 아래층에 가라앉는 것은 바로 물이에요. 반면에 물이 오히려 밀도가 작은 케이스가 될 수 있습니다. 물보다 사염화탄소가 훨씬 밀도가 크기 때문에 아래 가라앉고 물은 그 위에 둥둥 떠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액체 혼합물에서 섞이지 않는 혼합물의 예시는 대략적으로 이렇게 나오니까요. 한번 봐두시기 바라고요. 그 대표적인 예시로 물과 식용유의 혼합물 분리하는 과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분별 깔때기, 꼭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마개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물과 식용유에서 어떤 것이 밀도가 크고 어떤 것이 밀도가 작아서 위층과 아래층에 어떻게 분포가 되는지 등등을 한번 보도록 할 거고요. 준비된 실험 영상을 보고 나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래에 있는 1번, 2번, 3번 문제를 한번 풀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영상 시청하고 올게요. 자, 영상 잘 보셨나요? 다음과 같이 분별 깔때기의 위층에는 기름이 존재하고 식용유가 존재하고요. 아래층에는 물이 존재합니다. 그 이유는 식용유는 밀도가 작아서 위로 뜨고 물은 상대적으로 밀도가 커서 아래로 가라앉기 때문인데요. 자, 이때 물과 식용유가 섞인 혼합물이 왜 두 층으로 나뉘어졌을까요? 자, 한 가지는 선생님이 방금 말했다시피 물과 식용유의 밀도가 다르기 때문인 겁니다. 그래서 두 층으로 나뉘지만 중요한 거는 물과 식용유가 서로 녹지 않아서, 용해되지 않아서 섞이지 않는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섞이지 않아야 두 층으로 나누어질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실험에서 물과 식용유의 경계면 부분이 있는데요. 이렇게 물과 식용유의 경계면 부분은 굉장히 미세하게 조절하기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는 것은 비커를 통해서 따로 받아서 스포이트를 이용해서 조금 조금 분리해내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밑에 있는 물 먼저 쪼르륵 받고 경계면 따로 받고 그 다음에 위쪽에 있는 기름은 나중에 밑에 꼭지를 닫은 다음에 위에 아래쪽 말고 위쪽 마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받아내면 됩니다. 그렇게 분리를 하게 되면은 섞이지 않는 액체 혼합물은 밀도차를 이용해서 분리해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이제 혼합물의 분리를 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이 이번에는 직접 밀도차를 이용한 혼합물의 분리의 예시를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밀도차를 이용한 혼합물의 분리의 예시에는 어떤 점들이 있는지 조사를 해봐서 세 가지를 찾아 써보도록 할게요. 시작! 밀도차를 이용한 혼합물의 분리의 예시를 알아보셨나요? 자, 몇 가지 예시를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좀 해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사금 채취인데요. 사금이라는 것은요, 모래 사자를 씁니다. 즉, 모래랑 금이 조금 섞여 있는 지역인데요. 지역 속에서 금을 채취할 수 있는 건데, 이때 밀도가 금이 모래보다 훨씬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과 모래가 섞인 혼합물을 물속에서 살살 흔들게 되면은 가벼운 모래는 물과 함께 쓸려 나가고요. 무거운 밀도가 많이 나가는 금은 아래에 가라앉기 때문에 금만 남게 되어 금을 채취할 수가 있게 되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혈액 원심 분리인데요. 우리 혈액은 혈구랑 혈장으로 구성되어 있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나요? 이 백혈구, 적혈구, 혈소판 등등으로 구성되어 있는 혈구는 굉장히 무거워서 원심 분리기를 통해서 이렇게 윙윙윙윙 돌려주게 되면은 혈구는 아래쪽에 가라앉게 되고 물 성분이 대부분인 혈장은 위로 뜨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바다에 유출된 기름 제거 예시가 있는데요. 예전에 태안바다에서 기름 유출 사건이 있었어요. 그때 기름이 바로 석유인데요. 이 석유가 바닷물보다 훨씬 밀도가 작기 때문에 바닷물 위로 이렇게 둥둥둥둥 떠 있었습니다. 이때 제거하는 방법은 기름막이를 통해서 똑같이 물 위에 이제 막아주는 것들을 띄워줘요. 밀도가 작은 것을. 그래서 기름이 퍼지지 말라고 바리케이트를 쳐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해수욕장 갔을 때 이렇게 둥둥 떠다니는 바리케이트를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흡착포를 이용해서 기름을 흡착시켜서 제거하시면 됩니다. 혹은 뜰채와 같이 떠서 제거할 수 있는 것들이 있다면 마찬가지로 기름을 떠서 제거하는 거죠.
우리 나라에서도 태안 앞바다에 이렇게 기름 유출 사건들이 있었기 때문에 관심 있는 친구들은 그 사건들도 한번 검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지금까지 우리는 밀도차를 이용한 혼합물 분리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밀도차를 이용해서 고체 혼합물뿐만 아니라 섞이지 않는 액체 혼합물을 분리하는 방법을 배워봤으니 우리 함께 주변에서 또 어떤 예시가 되어 있는지 찾아도 보았어요. 자, 이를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밀도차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잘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용해도차를 이용한 재결정 분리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